Good afternoon, Mr. Moon.
Better. 예.
지금 비디오 찍고 있어요?
예, 그냥 뭐, 예,
Oh, you can talk to each other. Yeah.
No problem. This current is like this? Go there like this? Ah, not good, not that good.
This way. It's okay.
It's okay? Working?
Yeah, I just don't know how to adjust. Here, I just put automatic.
Ah, different?
Different?
There's automatic.
Not same? Oh, automatic. Yeah, automatic. Oh, yeah. Oh, my strobe. I forgot.
You forgot, it's mine.
<laughs> Yes. Oh.
Pag-exhale mo. Ayan. Huwag mo tulak. Huwag mo tulak.
Yeah. <laughs> 이제 canyon? Second dive going to canyon, right? Canyon, yeah. Ready for the canyon. <laughs>
Buddy also. The buddy, don't stay alone. Always buddy. Also, I put 35 meter max, 50, 50. Union, good. Tell us 100, also 70 bar. Okay, 70, yeah.
Kung kaya natin yung curve.
And safety stop in 5-6 meter water, 3 minutes or 5 minutes, set up your computer. And then no deco limit time 4 minutes before. 4 minutes.
이 비디오는 아마 다음번에 베르데 아일랜드 먼저 만들고, 예, 이거는 그 다음 주에 올리려고요.
Looking the sometimes you can be alone. Nice, important, okay?
지금 가면은 되게 좋아요. canyon이 약간 아침에 가면 되게 좋아. 약간 어두운 게, 예.
예, 어제 갔어요.
Purple na gal. Mas. Hindi, binaba mo ba, mami?
마스크를 안 가져오셨나?
Wala, mas.
Canyon. 예.
자, 저희는 이제 canyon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틈틈이 아는 사람들 왔을 때 다이빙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올해도 다이빙 계획이 없으니까. 예. 예. 다이. 자, 이제 입수가 시작됐습니다. 하강. 버디를 체크하고 이제 하강하겠습니다. 바닥이 한 14m 정도 됩니다. 아니, 손을 흔들어주네요. 저희는 hole in the hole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조류가 적당히 밀어줘서 hole in the hole 쪽으로 지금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한 14m 정도 되고요. 얼마 전에 블루워터에서 manta ray를 봤다고 하네요. 저희도 manta ray를 보고 싶었는데 저는 한 3번 정도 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가까이 가니까 곰치가 그물에 걸려서 이렇게 몸이 앞쪽에 다 이렇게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죽어 있는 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좀 안타까웠는데 우리가 그거를 그물을 제거하려고 했는데 조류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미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 그냥 앞으로 계속 진행하면서 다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진을 남기고 다시 조류를 따라서 18m 정도 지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은 저희가 피그미 해마를 촬영하는 곳이었는데요. 여기 분홍색 coral에 피그미 해마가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조금 더 내려가면 20m고요. 이쪽에서 이제 바로 canyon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canyon 가까이 왔는데요. 이렇게 자유롭게 멋진 포즈를 취해주는 게 아주 비디오 촬영하는 사람으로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딸이 그 바다에서 플라스틱을 주웠는데요. 그래서 BCD에다 넣고 이제 canyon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주워주는 건 아주 굉장히 잘한 행동이고요. 칭찬해주고 싶어요. 환경보호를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 아주 모범적인 다이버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앞에 보시면 이렇게 봉우리가 있죠. 이거를 보고 아, canyon의 중간 지점에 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음악과 함께 캐년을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앙카 있는 데서 올라올 때 약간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 레전드 호흡기인데 그 서비스 키트를 갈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1년 동안 다이빙을 자주 안 해서 문제가 좀 생겼는데 그 가이드의 도움을 받아서 가이드의 보조호흡기를 물고 상승하다가 다시 제 호흡기로 정상적으로 수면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Oh, yeah. Oh, my strobe. I forgot.
You forgot?
<laughs> Yes. Oh, no. Be careful, be careful. Oh, no. Thank you. Bye-bye. Bye-bye. Bye, you go? <laughs> You go. <laughs> Yeah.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see you again. Bye. Bye. <laughs> 자, 이제 모두 배에 타서 잔디손 아닐라오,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은 마닐라로 가시는 것 같아요. 잔디손은 6월달에 온다 그랬는데 모르겠네. <laughs> 자, 그럼 저는 이제 또 비디오 만들러 가봐야죠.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